오, 야, 이렇게 안정감이 있다고?
아, 무섭다, 무서워.
피디케이 변속이 진짜 뒤진다. 와, 와, 고프로 깨졌겠다 씨. 안녕하십니까, 금기사. 안녕하십니까, 금기사 금종선입니다. 구일일 모델의 구구이 신형 카레라 포에스 모델을 시승을 하려고 지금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이 차주와 함께 시승기 한번 담아 볼게요. Let's go! 자, 차주가 지금 탑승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안전벨트를 매고. 벨트 색깔 되게 이쁘다. 이것도 옵션이잖아.
음.
출발하기에 앞서서 포에스니까 사륜구동이잖아. 이게 지금 성능이 지금 어떻게 되나?
사백사십 마력? 삼천 씨씨.
삼천 씨씨. 출고한 지가 얼마 됐지?
한 달 반?
외관이랑 실내를 같이 이제 브이로그를 해서 봤었고, 시승기를 또 너가 해주러 와, 부산에서 또 여기 왔어.
그치. 아, 죽겠다, 지금.
<laughs> 또 내려가야 된다며.
또 이따가 대전 가야 돼.
와, 바쁘네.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오, 야, 소리가 자연흡기랑은 틀리긴 한데 그래도 좋다. 터보 감성이 있어. 브레이크 잡고 후진을 하면 이렇게 보입니다.
음.
이쪽에는 안 나오나 보네. 이쪽 계기판 쪽에는.
어, 거긴 안 나와.
어, 아, 이런 식으로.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좋다.
근데 좀 울렁거리지 않냐?
약간 부밍음이 있는데 후진 한번 해볼게요. 오, 오, 와, 이거 되게 부드럽다. 핸들로 이렇게 해서 돌리는데도 후진 라인이 되게 부드럽게 안 되네.
괜찮아?
어, 좋은데. 후진을 하고 있고요. 핸들 그립감도 되게 좋다. 드라이브 넣을 때 또 이렇게.
응, 응, 응. 오케이.
자, 드라이브 모드가 뭐뭐가 있어?
여기 돌려보면 새로 생긴 게 B모드, 노멀, 스포츠, 어, 스포츠 플러스.
어, 스포츠. 오, 사운드가 틀려졌어.
요건 거의 안 쓰는 옵션이고 보통 스포츠로 다녀. 노멀 모드로 하면은 stop and go 있잖아.
어, 어.
불편하더라고.
스탑 꺼졌다 켜졌다고 하니까 노멀 모드로 해서 제가 가볼게요.
어, 그치, 그치. 박스터보다 확실히 편하, 아니, 카이맨보다 훨씬 편하지, 그냥.
어우, 땡겨주네 또. 어?
어, 편하지?
안전벨트를. 확실히 편하네. 어, 편하네.
차가 좀 길어서 그런가 좀 더 편해졌어.
편하고 서스도 딱딱한 게 덜하고.
스포츠 하면은 딱딱해진다. 기분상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 좀 탄탄해지는 것 같아.
주행 속도, 어, 어, 방지턱 나오는데, 야, 음, 나쁘지 않아.
잘 넘어.
이거 리프트가 따로 있나?
이거.
리프트가 이쪽에 있구나.
어, 지하철장 딱 들어가거나 이럴 때 딱 좋더라고.
아, 이게 stop and go.
음.
지금 딱 느낌이 stop and go가 딱 걸리네.
어, 그, 그, 그치, 그치.
싫어하는 사람들 되게 많더라고.
어.
연비가 이거 어느 정도 나와?
시내에서 타면은 뭐 한 팔 킬로미터 나오지 않을까?
어, 칠, 팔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
어,
스포츠 모드, 스포츠 플러스 놓고 달리면 한 사 킬로미터 정도, 어, 나오겠지.
한 사, 오 킬로미터? 어, 그치, 그치. 고속도로 가면 잘 나와. 십 킬로미터 넘을 거야.
근데 확실히 착좌감도 감싸주네. 딱 감싸주는 느낌도 나고. 확실히 자연흡기랑 터보랑은 틀린 건 알겠다. 엔진음도 그렇고. 이게 또 하긴 구팔일이랑 비교하면 안 되지. 미안해.
아니야.
<laughs> 딱 느낌이 의외로 부드럽고 엑셀링도 토크가 되게 잘 나올 것 같은데?
노멀로 다니면 좀 편하게 타기 좋아.
어, 노멀로 살짝 밟았는데 어, 느낌은 좋아. 뭐야, 통풍 시트가 있네. 시원하게 또 올라오네.
포르쉐가 좀 시원한 것 같아.
음, 낮은 차인데도 편안하게 보이고 좌측 사이드미러 우측 사이드미러 보는 것도 편안하게 볼 수 있게끔 부담스럽진 않네. 아, 지금 보니까 이게 스포츠 모드네. 어. 어우, 뒤에서, 어, 뒤에서 아주 그냥 찌개가 보글보글 끓네.
팝콘도 좀 튀시지? <laughs>
완전 터질 때도 제대로 터지겠다. 삼천 알피엠도 가지도 않았는데 머플러에서 막 지금 부글부글 끓어. 야. 오, 피디케이 변속이 진짜 뒤진다. 와, 와, 어떻게 그냥 바로 오 단으로 뚜두두둑 올라가냐? 와, 고프로 깨졌겠다, 씨. 아, 장난 아니네. 너무 좋은데? 내가 기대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구구이 터보 S가 이제 또 한국에 오면 이제 영상에서 본 것 중에 하나가 어, 아벤 에스브이제이랑 피스타랑 붙었어.
음. 쩔잖아.
근데 터보 S가 그거를 더 압도하고 있더라고. 지금 나는 그걸 생각하면서 이걸 또 타니까 이것보다 더 좋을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터보 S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그거 나오면 이제 얘는 이제 힘들지.
그지? 어, 어.
<laughs> 어디 못 비비지 이제.
아, 그러면 이 스포츠 플러스? 아. 오! 이야!
아, 무섭다, 무서워.
야, 이렇게 안정감이 있다고? 어우, 소리 봐. 너무 좋은데? 스포츠 모드 때가 약간 팝콘이 더 많이 튀기네.
아, 스포츠가 제일 좋아. 소리도 제일 좋고.
장단을 울려주네. 거리 장단 마냥.
보자.
그리고 내가 구글 터보 S를 타봤거든.
그치?
사실 불안정했어. 피디씨씨가 되게 좋아진 것 같고, 그리고 아니야, 이게 어우, 야, 씨, 이건 야, 난 그런 것 같아. 새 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 <laughs> 피디케이는 진짜 빠르고 팔 단까지 가는 거는 아직 못 보겠어. 무서워.
제일 재밌는 게 이 단, 삼 단 같아.
그러니까 이 단, 삼 단에 또 터지는 맛이 있으니까.
어, 어,
아, downshift도 되게 좋다. 좋다. 살만하겠다. 부자구나. 단점이라고 하면은 아직까지는 모르는 서스 느낌? 보완을 됐다고 하면은 확연하게 좀 티가 날 것 같은데 티가 안 나는 부분은 있네. 근데 이 스포츠카에서 서스를 그렇게 따져야 될 건 아닐 것 같고. 나도 궁금하지만 사람들도 궁금한 내용이야. 차주는 직업이 뭔가요? 라는 게 많을 거야.
어, 교육 사업을 하고 있고.
음, 학원이나 그런 부분을 어, 차주가 말을 하는 장점과 단점.
그치, 그치. 음. 장점은 박스터 대비 편해. 그리고 밟아줄 때마다 좀 시원시원하게 나가고. 그치, 그치.
마력과 토크발의 스포츠 모드나 스포츠 플러스 없지.
어, 박스터에는 크루즈 없지. 어, 크루즈 있는 거 보고 내가 장거리 한 번씩 뛸 때 그래도 이거 있으니까 차간거리 조절되고 핸들만 내가 컨트롤하면 되니까 그거 되게 편하게 느꼈어.
어, 그러니까 어,
페라리가 데일리로 타기 좋다며.
가능하다고. 어, 가능해.
나는 느낄 수 없는 영역이니까.
음.
그러니까 요걸로 일단 먼저 한번 이번 생엔 느끼고.
<laughs>
단점? 근데 나는 그 전에 박스터만 봤고 카이맨만 봤어.
음.
나는 이 뒤에 창문이 열리는 줄 알았어. 저 안 열리대? 나 언제 알았냐면은 출고할 때 이거 타고 가라 할 때 알았어.
음.
그 장우산 넣을 때 어, 이거 뒤에 이거 였는데 이상한 오일 구멍이 열리더라고.
우산 넣을 때.
<laughs> 어?
<laughs>
딜러가 갑자기 이 안에다가 이렇게 비스듬하게 놓는 거야.
뒤로 하시면 되잖아요. 네, 이랬지.
음.
안 된대 뒤로. 어, 편하게 이제 탈 줄 알았는데.
아. <laughs> 아쉬움이 있네.
어, 그치 그치. 헤드업?
어, 헤드업이 없다.
없잖아 이거. 어. 아, 근데 단점 하나 또 있다.
예, 어.
그냥 포르쉐야. 어.
하차감을 아직까지는 못 느끼겠구나.
어, 하차감 페라리는 좋은 차로 올라갈수록 엄청 멋스러워지잖아. 근데 얘는 뭐 좋은 차로 갈수록 점점 양카로 보이는 느낌이 있어.
<laughs>
얘까지가 딱 온순하고 점잖게 타기 좀 좋은 것 같고, 이게 단점인 것 같아.
기름은 얼마 정도 나올까?
한 달 내내 타고 다닌다고 하면은 한 칠팔십만 원 나오지 않을까?
와, 고급유 처음 넣을 때 얼마씩 넣어?
아닌가? 잘 모르겠네. 한 삼분의 일 정도 남았을 때 한 칠만 원 넣으면 들어가대. 어.
그럼 반 이상은 차는 거지.
그치 그치.
너가 다니는 키로수를 따지고 한다고 하면 한 달에 한 여덟 번에서 열 번 정도 넣네, 기름을.
다른 차도 있거든?
어, 어.
이 차랑 같이 했을 때야.
아, 같이 했을 때.
어, 어, 그치.
이건 세컨로 타는 거니까 이 차를 살려면 어느 정도의 연봉이면 좀 타당할까? 자, 두 가지로 나누자. 카푸어가 되는 거랑 편안하게 사는 거.
집이 좀 사는 사람 있잖아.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잘 살면은 뭐
응, 응. 야, 리치 리치한 사람들. 어, 어. 일명 금수저. 따지진 않겠지.
그치 그치. 근데 일반적으로 자수성가 했다. 집도 사야 되고 부모님이 안 사주잖아.
어.
마누라도 먹여 살리고 한 달에 이천 이상은 벌어야 되지 않을까?
한 달에 이천.
뭐 안방을 넣는 카푸어가 있고, 어?
카푸어라고 하면. <laughs>
아니면 정말 그냥 flex 하는 거지. 이렇게 했을 때 한 달에 한 오륙백 정도 벌면은 타지 않을까? 출고가가 이억 삼천오백구십에 개별 소비세랑 재구매 그걸 빼니까 이억 삼천에 출고를 했어.
할인까지.
오륙백 벌어서 타기에는 어렵지 않을까 싶기도 하다.
아, 이제 바뀌었어. <laughs>
찢어질 것 같다, 가랭이가. <laughs> 어,
그렇지. 오륙백 선이면은 내 생각에는 한 M이나 구팔일 아니면 칠일팔까지, 칠일팔 노멀까지도. 지금 소지하고 있는 차는 몇 대 정도 되는 거야?
엠투 이거 에스 육십삼 amg.
아, 에스 육십삼 아, 아, 어, 정신 나갔다.
어, 정신 나간 거지? 어, 내가 부산에 있으니까 좀 그 사람들 따라가나 봐.
<laughs>
좀 내가 낸데 마인드가 좀 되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진짜.
아, 내가 낸데.
<laughs>
내가 이런 신차를 타본 적은 없어. 다 타보긴 했거든. 내 친구가 이런 차를 가지고 있는 거에 사실 좀 뿌듯한 부분이 있어.
아, 진짜 고맙다.
어, 더 많이 성장해서 잘 돼가지고 더 좋은 차를 나한테 샀으면 좋겠어. <laughs> 오늘 이제 이 차 구구이 빌려줘서 되게 고마워.
야, 나. 음.
그리고 앞으로도 이 차를 한 번 더 빌려서 드래그를 한 번 더 해보고 <laughs> 정리해서 말하면 장점적인 게 되게 많고 미지의 세계에 대한 아직 다 못 느껴서 되게 아쉬워.
음? <laughs>
현 구구이 차주분과 함께 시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laughs> 좋아요, <laughs> 그 알람 설정해 주시면 더 좋고요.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laughs>